증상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문제 없어, 이런 생각들은 증상이 생겨서는 늦는다.
음,
5년 생존율이 매우 낮아서 폐해가 되는 것이 폐암이거든요. 여자분들에서 가장 호발하는 암 1등이 유방암인데요.
음.
그래서 보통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고령층은 내시경 검사 같은 거 좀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에 따르는 부작용이나 합병증 가능성, 위험성들도 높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50대는 걸으면 안 되는 검사는 뭐가 있습니까?
꼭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검사를 꼽고 싶습니다.
아,
저도 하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일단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죠?
예, 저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평균 수명에서 한 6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암 환자들의 5년 상대 생존율이 72.9%로 세계에서 가장 독보적으로 1등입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들도 우리나라가 건강검진이 활성화되어 있는 때문이 아닌가 싶어서 저는 건강검진은 꼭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해서 일찍 발견하니까 생존율이 그만큼 높아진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2011년에 뭐 직장 건강검진에서 그 위암이 발견이 돼서 0기에 찾아서 그냥 수술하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건강검진을 했는데 몇 개월 만에 발병을 했다. 그때 왜 못 찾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되기도 쉬워요.
매우 드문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실제로 저희가 이제 학회에서 제가 들으면서 많이 안타까워했던 사연인데, 1년 전에 건강검진을 했을 때 위내시경상에서 특이소견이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들으셨는데 1년 후에 위암으로 진단을 받게 되신 거죠.
음.
그래서 1년 전에 했던 그 위내시경 검사가 잘못된 게 아니냐, 오진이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의료소송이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관련된 학회에 있는 대가 교수님들이나 이런 분들의 의적 자문 이후에 내린 결론이 위암 같은 경우는 6개월 이내가 아니라면 오진으로 보기 어렵다.
음.
예, 실제로 그래서 일본에서 내시경으로 아주 유명하셨던 대가 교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만약에 위암을 걸리고 싶지 않다면 4개월마다 위 내시경을 하면 좋겠다, 이런 우스갯소리 농담을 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아, 그건 너무 거북한데요.
네, 맞습니다.
그 건강검진은 그 현재 국가에서 2년에 한 번 받으면 된다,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매년 받는 것과 2년에 한 번 받는 거 어떻게 보십니까?
어떤 질병들을 걱정하는지, 어떤 장기들에 대한 우려가 있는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음,
가령 혈액검사 같은 경우는 고위험군이고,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 아니면 과거에 나는 전단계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라고 한다면 3에서 6개월 정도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추적 관찰하는 게 맞을 것 같고, 하지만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는 대장 용종이 발견됐다 하더라도 그러면 보통 3년 정도 주기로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깨끗했으면 5년 정도 후에 받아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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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부분들은 위험은 아무래도 빨리 자라는 암이고, 대장암 같은 경우는 서서히 발전하는 암이기 때문에 그 개별 질병들에 대한 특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차이들 때문에 단정지어서 모든 것들을 획일화시켜서 기한이나 주기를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건강검진을 몇 년에 한 번씩 받으세요?
저는 혈액검사는 3개월이나 6개월 정도 간격으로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저도 이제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여러 가지 하자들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어,
뭐 아주 치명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하고 있고요.
아,
하지만 대장내시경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별히 조직학적으로 위험한 소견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았다 그러면 한 3년 정도 주기로 하고 있습니다.
음. 원장님은 어디 가서 하세요? 스스로 할 수는 없잖아.
아니, 저희 병원에 또 다른 원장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선생님이 계시니까. 예, 예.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항목들 꼭 봐야 되는 항목들은 뭐가 있습니까?
저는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우리 국가검진에서 어느 정도는 이제 커버를 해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혈액검사들 중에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음,
특히 최근 들어서는 그 만성 대사성 질환들, 뭐 대표적으로 당뇨나 고지혈증 이야기들도 하지만 통풍도 생각보다는 많이 유병률이 좀 높아져 있기도 하고요.
음, 음,
의외로 또 비타민 D는 많이 좀 부족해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고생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서 그런 검사들, 그리고 초음파 검사들은 사실 국가에서 커버해주는 항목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항목들 위주로 해서는 좀 추가적으로 검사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초음파 검사가 뭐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갑상샘 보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음, 아, 여기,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맥경화 여부 확인하려고 피부에 제일 가까운 경동맥 보는 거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심장 초음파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 유방 초음파 있으시고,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이런 것들이 가장 흔하게 실시하는 검사들입니다.
그거 다 하려면 돈이 꽤 들 텐데.
워낙 그 건강검진을 하는 의료기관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경쟁들도 제법 치열해서 잘 찾아보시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받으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예, 예. 어, 아, 아. 그 유방 초음파 말씀하셨는데 여성의 경우에 유방 초음파하고 저 유방 촬영 있잖아요.
네.
어느 게 더 정확한 거예요?
무엇이 더 정확하다라기보다는 상호 보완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유방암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에서 가장 호발하는 암 1등이 유방암인데요.
음,
그래서 보통 그 자가검진을 잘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가검진은 그 샤워하시고 나서 양쪽 겨드랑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점검해 보시면서 혹시 뭐가 만져지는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그 자가검사법인데요.
음, 음,
이제 그렇게 해서 뭔가 이상이 있거나 통증이 있거나 뭐가 만져져서 내원하셔도 좋겠지만, 그냥 간편하게 검사들을 한다고 했을 때 유방 초음파는 저희가 초음파 검사라는 것 자체가 임신했을 때 출산 전에 하는 검사로 사용될 만큼 안전성이 입증되어 있는 검사이고, 반면에 유방 촬영은 그 미세결절 소견이라든지 이렇게 그 유방암 초기 단계의 소견들을 조기에 진단해서 그 발견할 수 있는 민감도 측면에서 좋은 점들은 있지만 방사선 피폭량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40세 이후부터 유방암 검진을 해드리고 그러면서 유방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해득실로 따졌을 때 유방 촬영이 가지고 있는 방사선 피폭에 대한 위험성들도 생각해서 잘 권하고 싶진 않고, 40세 이후라면 유방 촬영들을 정기적으로 하시되 그것에 유방 초음파를 더해서 같이 보시게 되면 훨씬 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적이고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나한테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도 갑상선 검사나 뭐 심장 초음파나 이런 걸 해야 됩니까?
제 얘기를 좀 드리면요, 저도 이제 해마다 초음파 검사를 하고 있는데 갑상선의 물혹이 어느 날 갑자기 생겼더라고요.
네. 음,
그것도 좀 크기가 꽤 큰 크기로 발견이 돼서 제가 헉 하고 놀랐던 적이 있고, 또 경동맥 초음파 같은 경우도 그 경동맥 내막 두께가 살짝 좀 두꺼워져서, 그러니까 저희가 기름이 좀 살짝 끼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 피가 막힌다는 얘기죠, 그럼? 네, 네, 네. 음,
물론 저희가 이제 혈관 질환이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 적어도 한 3분의 2 이상 막혔을 때 어떤 증상들이 생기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그 경미한 수준으로 내막 두께가 두꺼워진 것이 전혀 증상들은 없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우스갯소리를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증상이 생겨서는 늦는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증상이 없지만 점검하다가 이상이 발견됐을 때가 빠르게 발견하고, 그렇게 되면 정말 큰 무리가 되지 않는 수준에서 치료를 통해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문제 없어, 이런 생각들은 안 하시는 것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연령대별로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40대부터 요런 검사는 꼭 받아야 됩니다 하는 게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40대는 일단 국가검진에서 생애 전환기 검사라고 해서요, 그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많은 항목들에 대해 검사를 해주기도 하고, 특히 최근 들어서는 그 정신건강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전체적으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지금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면 40대부터는 그 몸이 아무래도 못 따라갈 수 있거든요.
음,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조금 좀 조절해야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의 전반적인 상황들을 좀 점검해 보시는 쪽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40대 여성의 경우엔 또 더 할 항목이 많지 않습니까?
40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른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갱년기 증상이 오시기도 하고 그 월경 주기가 이제 불규칙해지기도 하시고 또 이제 40대에서 폐경을 맞으시는 경우들 꽤 많이 있는데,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성 호르몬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점검 같은 것들이 좀 중요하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최근에 있어서의 그 암 관련돼 있는 통계 같은 것들을 볼 때 그 갑상선암이나 유방암 그리고 자궁경부암 이런 것들은 비교적 젊은 여성분들에게 호발하다가 50대 이후가 되면 그런 분들의 빈도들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폐경 전후 관점에서 그 검진을 받아야 되는 항목들이 그 전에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호발 질환들 위주로 했다가 이후에는 오히려 그 남자분들하고 비슷한 항목들을 점검하고 살펴봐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번엔 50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검사는 꼭 해야 된다. 50대는 걸으면 안 되는 검사는 뭐가 있습니까?
물론 모든 검사들을 다 하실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는 꼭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비타민 D 검사를 꼽고 싶습니다.
네. 아,
비용도 얼마 들지도 않고 지금은 은퇴를 하셨는데 당시에 우리나라의 노인의학을 최초로 도입하신 몇 분 안 되는 분 중에 한 분이셨는데, 나이가 들수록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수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으로 말씀하시면서 비타민 D 얘기를 하셨을 때 제가 살짝 놀랬던 적이 있습니다.
어, 음, 어, 음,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 비타민 D가 부족해서 뼈의 골밀도 같은 것들이 떨어지게 되면 골다공증 위험들도 좀 많이 높아지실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가 터졌을 때 코로나가 어떤 분들한테 잘 걸리고 어떤 분들한테 안 걸리는지에 대한 분석들을 해서 제일 먼저 유의미하게 나왔던 게 비타민 D 결핍이었습니다.
음, 어,
바이러스에 관련되어 있는 면역력들도 중요할 수 있고, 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심혈관계 질환의 유병률이 좀 높다, 이런 보고들이 있어서 좀 광범위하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검사 항목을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저는 비타민 D를 꼽고 싶습니다.
음, 음, 어. 아, 그래요.
예. 네.
아, 그게 그렇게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그 시기가 되면 전립선에 대한 부담도 많이 느끼거든요. 남자의 경우에요.
네. 네, 네, 네.
그때부터 전립선 검사, 전립선도 초음파 검사하죠.
전립선 비대증은 40대에는 40%, 50대에는 50%, 60대에는 60%라고 할 만큼 아주 흔한 질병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불편한 게 없다라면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밤에 소변이 마려워서 잠에 깬다.
음,
그리고 소변을 좀 과거에 비해서 지나치게 자주 본다. 그래서 일상생활이 좀 많이 불편한 것 같다.
음,
이런 경우에는 전립선에 무슨 이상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 검사 방법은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만 보통은 전립선 초음파하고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라고 하는 혈액 검사가 있습니다.
음, 음,
이 두 가지 검사들을 가지고 모니터링하고 추적 관찰을 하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다음은 60, 70대, 이제 노년으로 갑니다.
네.
이분들은 그럼 뭘 추가할까요?
60대 정도 되시면 뇌졸중에 대한 생각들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적어도 한 번 정도는 확인을 하셔서 아, 내 상태가 이렇구나는 확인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그리고 폐CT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폐암 검진이 가장 최근에 도입된 국가암검진 사업입니다.
음. 네.
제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나라의 암 환자분들 5년 생존율이 70%를 넘어설 만큼 너무 좋아지고 개선이 됐는데, 아직도 대표적으로 호발하는 암 중에 하나지만 5년 생존율이 매우 낮아서 많은 분들의 그 건강에 치명적인 폐해가 되는 것이 폐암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폐암 검진을 한 5년 정도 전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도입을 해서 하고 있는데, 폐암은 어쨌든 조기 진단해서 조기 치료하는 것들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장기간 동안 흡연을 하셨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신 경우에는 좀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고령층은 내시경 검사 같은 거 좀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그 나이가 있으시면 아무래도 그 수면 유도하는 약물들이 부작용이라든가 위험성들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비수면 내시경들을 권해드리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몸에 있어서 탄력 같은 것들이 떨어지다 보니까 내시경을 하고서 그에 따르는 부작용이나 합병증 가능성, 위험성들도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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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들은 또 어차피 나는 이제 곧 죽을 텐데 뭐 필요 없어 얘기를 하시기도 하는데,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그 본인의 어떤 삶의 존엄성이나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차원들의 훼손을 받지 않는 차원에서라도 한창 왕성하게 활동적으로 활동하던 시기만큼의 빈도는 아니지만 하셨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음. 그래서 내 돈 내고 좀 해봐야지 할 때 요거는 꼭 하세요 하는 건 뭐 있습니까?
제가 갱년기 때 중요한 검사로 비타민d 검사를 좀 드리기도 했는데, 그 외에도 최근 들어서는 이제 부자병들이 좀 많이 있으세요.
예, 예, 예. 음,
많이 드시다 보니까 생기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혈액 검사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족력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좀 걱정이 많이 된다 라고 하는 부위, 제가 아는 지인분도 지금 30대 중반인 여성분이신데 유방암 진단을 받으셨더라고요.
아,
근데 그분은 그 어머니도 유방암이셨고 이모도 유방암이셨고 또 언니도 유방암이셨고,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다 그러셨던 거죠.
아하. 아. 네.
이제 그렇게 내가 좀 위험할 것 같다, 그러는 장기에 대해서는 좀 자비를 쓰신다 하더라도 검사를 좀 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젤리나 졸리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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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유방암 가족력이 있어서 유방암 하나를 잘라내고, 아, 양쪽 다.
예, 양쪽 다 절제했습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일단 그쪽은 철저하게 검사를 해라 이런 말씀이시고, 건강검진 할 때 요즘에 검진센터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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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 종합병원 안에 건강검진센터들이 있었는데 요즘엔 많이 생겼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병원을 찾아내야 돼요? 정확하게 내 몸을 진단받으려면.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걱정하고 원하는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곳인가.
음, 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족력이라든지 개개인별로 좀 신경을 쓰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해줄 수 있는 곳인가 아닌가를 우선적으로 좀 고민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는 주치의 선생님을 좀 잘 친해지셔서 내 기존에 있는 결과들과 비교해서 before after를 확인한 다음에 내 건강을 좀 챙겨줄 수 있는 곳을 좀 정하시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우스갯소리로 단골인 규모가 있는 검진센터를 정하시면 좋지 않을까.
아, 그 단골인 게 좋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작년에 받았으면 올해 또 가면 작년 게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쭉 쌓아놓으면 주치의 선생님이 되는 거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비용은 얼마 정도 써야 되는 거예요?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천차만별이어서 워낙 건강검진 기관들끼리도 경쟁들이 치열하기 때문에 가격들은 비교적 합리적으로 조금의 그 손품을 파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음,
항목들에 대한 비교들을 하셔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라고 하는 적정한 가격들이 있으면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 할 때 내가 이제 다음 주에 건강검진이면 이번 주부터 술도 안 마시고 커피도 안 마시고 나쁘단 거 안 해요.
네.
근데 어떤 사람은 야, 그게 무슨 건강검진이야. 나 있는 그대로 가서 해야지. 뭐가 맞는 거예요?
저는 그런 말씀들을 환자분들한테 자주 드리는데, 검진 전에 화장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뭐 A처럼 막 살고 있는데 검진 받을 때 이제 A가 아니고 B가 되셔서 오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게 시험 보는 게 아니라 혹여라도 만안에 생길지 모르는 내 위험들을 미리미리 조기 진단해서 조기에 치료하자라는 관점인데, 막 화장해 가지고서 이렇게 좋은 결과 받고서 문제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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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난 내일부터 술 먹어야지, 아니면 뭐 하고 싶은 거 막 해야지.
음, 음, 음,
이거는 좀 적절하진 않은 것 같아서 평상시에 라이프 스타일 그대로 가시되 그 검사들마다마다 좀 주의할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정도만 확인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 건강검진하면 뭐가 자꾸 나올까 봐 내가 겁나서 못하겠다. 이런 분들은요.
제가 아까도 조기 진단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지만 나오게 하려고 해서 검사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대장도 용종이 작을 때 그리고 선종도 작을 때 뛰면 아무 문제 없이 끝나는데, 그걸 키워서 대장암이 되면 머리가 아픈 거고, 위암도 사실은 아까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조기 진단하면 사실 수술도 하지 않고 그냥 내시경적인 시술만으로도 바로 제거도 할 수도 있고, 제가 제일 겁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나이가 70대 분이신데 저 처음 해봐요, 그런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어, 어,
여자분들 중에는 흔하지가 않은데 남자분들 중에 좀 고집스러운 분들, 예, 그 진료실 딱 들어오시는데 벌써 이렇게 포스가 남다르신 분들이 있거든요.
어. 건강 자신하시는 분들 있어요. 예, 예.
그런 분들 보면 제일 긴장하는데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 어,
뭔가를 발견을 해서 하고 제가 머리를 아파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 아, 반대로 건강 염려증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막 불안해요.
예, 예, 예.
괜찮다는데 그럴 리가 없어요. 저 여기 좀 다시 봐주세요. 이런 분들은 어떡합니까?
많이 좀 말씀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저 최대한 노력을 하는데 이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저희 환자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신데, 뭐 대장 내시경도 한 6개월 전에 받으시면 또 하고 싶다고 그러시면, 또 이런 분들은 객관적인 수치라든지 이런 걸 또 보여드리면 좀 좋아하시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걱정하시는 이런 부분들 우리가 검사해 봤을 때 다 괜찮다, 그렇게 달래드리지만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달래드리다가도 어느 순간 되면 이제 아, 이번에는 요걸 안 해드리면 오히려 이제 불안해서 너무 힘들어 하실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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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또 이제 저도 이렇게 맞춰드리는, 결국 이게 딱 정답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마다의 성향에 맞춰서 약간의 밀당들이 있고, 네, 그런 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음, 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찬바람 돌아야 한 10월, 11월 돼야 이제 급작스럽게 아, 올해 건강검진 해야지 하는데 그때 가면 사람 너무 많거든요.
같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검진 시기가 언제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한가할 때 오시면 정말 황제 같은 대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게 낫죠. 예, 맞아. 예.
그리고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릴 수도 있고 여유도 있고 문제가 안 되는데, 밀려서 하게 되면 대기 상황들 뻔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저도 이제 뭐 3분 드려야 될 얘기들을 30초에 끝낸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봄에서부터 시작해서 여름 정도 시기가 제일 그래도 그 검진 받기에 쾌적하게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 가시면 오히려 그 한가운데 오셨다고 하면서 뭐라도 하나 더 받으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 시기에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지. 음, 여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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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쯤. 그때 되면 보너스라도 하나 더 <laughs> 검사 받을 수 있고 말만 잘하면.
아이, 그럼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아이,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요. 예.
건강검진 하시면서 아, 이런 사례는 내가 진짜 의사로서 뿌듯했다 하는 사례도 있습니까?
아무래도 진행이 좀 빠른 암인데 조기에 진단이 돼서 제가 협진을 해드려서 빨리 수술하시고, 그래서 그분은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저한테 너무 자주 연락도 주시고 감사하다, 평생 은인이다 막 이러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는 환자분들이 한 3분 정도 계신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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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정말 뿌듯하고요.
네.
또 한 분은 좀 고집불통이신 분이셨는데 대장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음.
그래서 수술을 하시게 됐는데 이분이 보니까는 그 입이 크신 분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검진을 하러 오셨는데, 누구 아시죠?
아.
누구 분이 꼭 여기 가라고 해서 왔어요. 그러시면서 이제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일 머릿속으로 생각나는 분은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음.
그리고 또 여담인데 캐나다 교포분인데 해마다 저한테 검진 받으러 오시는 분이 계세요.
아.
그분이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본인이 아는 분들 중에 캐나다에 거주하셨던 암 진단 받으셨던 분은 다 돌아가셨고, 한국에서 암 진단 받으신 분들은 모두 다 지금 생존해 계십니다.
조기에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은 한국에서 매년 검진을 받고자 해서 매년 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서 저한테 항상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네.
반대로 또 안타까운 상황도 있을 거예요.
아까처럼 처음 받으셨는데 대장 내시경을 하다가 중간에 더 진행을 못했습니다.
거의
막혀가지고. 예.
4기.
예, 그러니까 그분도 가족분들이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시고 왔는데, 그래서 이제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너무 늦은 시기에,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식사도 제대로 못 하셔서 다 토하고 그러셔서 가족분이 억지로 끌고 오신 거였거든요.
아이고.
근데 실제로 4개월을 채 못 넘기고, 예.
아이고. 그러지 말라고 검진을 하는 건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무서워서 검진을 못 받겠어, 뭐가 나올까봐, 그런 생각은 좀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고. 네. 제 또래 친구들을 보면요, 아까도 이제 무슨 성적표 받는 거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걸 시험처럼 생각하고 시험 성적표 딱 받아서 야, 나 폐 멀쩡하대.
야, 나 이거 저 간, 야, 난 생간이란다. 어? 야, 한잔 하자. 이런 경우 많거든요.
예. 저희가 위험하니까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담배는 사회적으로의 해악은 낮으나 개인적으로의 신체적인 해악이 너무 높고, 음주는 개인에 대한 신체적인 해악은 상대적으로 낮으나 사회적인 해악이 너무 커서 예, 문제다라고 <laughs> 하거든요.
아, 그러네.
그래서 정말 담배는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일도 권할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음주는 또 좋은 벗들하고 마셨을 때 정신적으로 행복해지고 스트레스도 낮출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자주 하진 마시고 적당하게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담배 피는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괴로울 때 그거만 한 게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이 정신적으로 그 정도 스트레스라 담배 한 대 펴야 된다면 그거야 뭐 어쩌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좀 다른 방법들을 왜냐하면 폐암은 일단 생존율 자체도 너무 낮고, 그 진단 받게 되면 그 진단받은 환자분들을 비롯한 그 가족분들이 거의 그냥 재앙적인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조금 좀.
다른 방법. 그리고 본인이 너무 괴로워요. 호흡과 관련돼 있어가지고요. 예.
그리고 그 질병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증상이 생기면 이미 늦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뭐 매일같이 어떤 검사를 할 수 있는 것들도 아니고, 사실 검진 내 우선하는 게 뭐냐면 생활 습관이기 때문에 생활 습관에 대한 관리들을, 특히나 나이가 들면 젊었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내 몸에서의 반응 같은 것들이 느리기 때문에 조금씩 관리라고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건강검진도 두렵지 않은 나의 생활 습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그 환자분들 오실 때 항상 술, 담배에 대해서 위해성에 대해서 말씀도 드리지만, 유산소 운동을 적어도 일주일에 5일 이상, 하루에 1시간 정도 이상은 하셔라. 그리고 나이가 드시면 근력들이 근감소가 되지 않도록 근력 운동들도 좀 하셔라. 이런 말씀들 좀 드립니다. 근데 가끔씩 환자분들 중에는 짓궂게도 저한테 원장님은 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럼요 하면서도 그냥 우스갯소리로 받아 넘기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이 되고 나니까 그분들한테도 일단 떳떳해야 되기도 하고, 실제로 그게 제가 환자분들한테 하는 말씀들이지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캥기는 느낌이 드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저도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무리 못해도 일주일에 4일 이상은 꼭 시간을 내서 무언가를 좀 하시면 좋겠고, 항상 제가 이제 문제가 있을 때 환자분들이 하신 말씀이 저 바빠요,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씀을 하실 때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취미생활이 됐던 일이 됐던 건강 잃으시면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금의 투자를 가지고 지금 원하시는 것들 평생 동안 누리실 수 있도록 꾸준히 투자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면 돼요. 요즘 날도 좋고 이러니까 저녁 식사 후에는 좀 이렇게 산책 한 1시간 유산소 운동 하라고 그러셨으니까 그렇게 하고 팔굽혀펴기라도 이거 근육 운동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쪼그려 앉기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요거라도 잠깐이라도 하면 그것도 근육 운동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건강검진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해드렸고요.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서 야, 나는 특히 이 부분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질문 올려주시면 저희가 박광일 원장님 다시 모셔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박광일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정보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요하고요. 탐나는 일상 쇼핑몰에서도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up 시켜줄 아이템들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